가정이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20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말씀 살펴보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누구든지 이스라엘 사람이든 이스라엘에 사는 외국 사람이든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바치면 그를 죽여야 한다. 그 땅의 백성이 그를 돌로 쳐 죽여야 한다. 내가 내 얼굴을 그 사람에게 돌릴 것이며 그를 그 백성들 가운데서 끊어낼 것이다. 이는 그가 자기 자녀를 몰렉에게 내주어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거룩한 이름을 모독했기 때문이다. 그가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바치는데도 그 땅의 백성이 그의 행위를 외면하고 그를 죽이지 않으면 내가 내 얼굴을 그와 그 가족에게서 돌릴 것이며 그들을 그들의 백성 가운데서 끊어낼 것이다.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에게 음행을 행한 모든 사람들에게 마찬가지로 행할 것이다. 누가 신접한 사람들과 무당들에게 돌아가서 그들을 따라 음행을 행한다면 나는 내 얼굴을 그 사람에게서 돌릴 것이며 그의 백성 가운데서 그를 끊어낼 것이다. 너희는 자신을 따로 구별해 거룩하게 하라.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다. 자기 부모를 저주하는 사람은 죽여야 한다. 그가 자기 부모를 저주했으니 그 죽음의 책임이 그에게 있다. 어떤 남자가 이웃의 아내와 간음했다면 간음한 남녀 모두는 죽여야 한다. 계모와 성관계를 맺은 사람은 자기 아버지와 성관계를 맺는 것과 같다. 두 사람 모두 죽여야 한다. 그들의 죽음의 책임이 그들에게 있다. 어떤 남자가 며느리와 성관계를 맺었다면 그들 모두는 죽여야 한다. 그들은 사악한 일을 저지른 것이다. 그들의 죽음의 책임이 그들에게 있다. 어떤 남자가 여자와 성관계를 맺듯이 남자와 성관계를 맺었다면 그들 모두 가증한 일을 저지른 것이다. 그들은 죽여야 하며 그들의 죽음의 책임이 그들에게 있다. 한 남자가 자기 아내와 장모와 성관계를 맺었다면 그들 모두를 불로 태워야 한다. 그래야 너희 가운데 그런 사악함이 없어질 것이다. 어떤 남자가 짐승과 성관계를 맺었다면 그는 죽여야 하며 너희는 그 짐승도 죽여야 한다. 어떤 여자가 짐승과 가까이에 성관계를 맺었다면 여자와 그 짐승 모두를 죽이라. 그것들은 죽임당해야 할 것이다. 그들의 죽음의 책임이 그들에게 있다. 오늘의 팁. 6절 나는 내 얼굴을 그 사람에게서 돌릴 것이며 하나님은 제사장의 축복을 통해 여호와께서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얼굴을 비추시는 것이 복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얼굴을 마주한다는 것은 큰 복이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얼굴이 특정 대상에게서 돌려진다는 것은 더 이상 그들을 보호하거나 축복하지 않으시고 언약적 관계에서 오는 유익을 거두시겠다는 의미입니다.
말씀 이해하기. 오늘 말씀은 다양한 죄악과 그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다루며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삶을 실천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며 정결함을 유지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기억하고 그의 규례를 지켜 행해야 함을 뜻합니다. 이스라엘은 우상 숭배를 멀리해야 합니다. 특히 몰렉에게 자녀를 바치는 행위는 가증한 죄로 간주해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했습니다. 몰렉 혹은 몰록은 고대 가나안과 페니키아에서 숭배되던 소의 머리를 가진 우상이었습니다. 그의 숭배 방식은 농업과 번영을 위한 제사로 여겨졌으며 자녀를 희생제물로 바치는 극단적인 헌신을 요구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히고 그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는 죄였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에게 진노하시며 백성 중에서 끊어버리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만약 백성이 이러한 죄인을 처벌하지 않고 묵인한다면 하나님께서 직접 그와 그의 추종자들을 백성 중에서 끊어버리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몰렉 숭배뿐만 아니라 점쟁이나 박수를 따르는 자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며 그들을 백성 중에서 끊어버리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거룩한 가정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를 저주하는 자를 반드시 죽여야 한다고 명령하셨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단순한 도덕적 가르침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며 그의 복과 연결되는 삶의 원칙입니다. 부모를 존중하는 것이 가정의 축복을 가져온다면 성적인 방종은 멸망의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성적인 타락은 이스라엘이 들어갈 가나안 땅에서 만연했던 죄악으로 이를 문화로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멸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현대인들도 쉽게 빠질 수 있는 문제를 지적합니다. 자녀를 희생하면서까지 세상의 축복을 구하는 태도는 몰렉 숭배와 다를 바 없으며 문화라는 명목으로 공공연하게 실행되는 성적인 방종은 레위기 시대 못지않게 오늘날에도 심각한 문제로 존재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사랑하시지만 동시에 죄를 미워하시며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모든 그리스도인은 가정 안에서 그리고 성적인 영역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가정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으로 세워지도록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말씀대로 기도하기. 교회 학교와 선교단체가 다음 세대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장하게 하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